없어요.
네.
맞아요.
네.
맞아, 사약 같아. 맞아, 사약 같아.
카이 씨 입맛에는 잘 안 맞았나 봐요.
우와.
저 커피를 마시기 시작했습니다. 커피를? <laughs> 근데 아메리카노는 못 마시고요. 먹을 수 있는 거 딱 하나 있어요. 그 카페라떼. <laughs> 다 컸어. 다 컸어요, 여러분. 여러분, 저 어른이에요. 다 컸어요. 진짜로. 어떡해요? 나 이제 커피 못 마신다는 말 못해요. 우유에다가 이제 우유만 넣으면 먹을 수 있어요. 이건 진짜 엄청난 장족의 발전입니다, 여러분. 잘 때 내 꿈 꾸고. 알겠지? 잘 자. 나이. 나 이제 갈게.